대한민국을 트로트 열풍으로 불어넣은 미스트롯 투. 초등학생인데도 수많은 팬들을 보유 중인 김다현 양은 어린 나이임에도 여유있는 트로트 실력을 선보이며 상당한 인기를 끌고 있는 중입니다. 이런 미스트롯 투 김다현 양은 승승장구할 것만 같은데 왜 김다현 하차 논란이 나온 걸까요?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김다현 양은 미스트롯 투를 하차하지 않습니다. 사실 이번 하차설은 김다현뿐만 아니라 다른 출연자에게도 엉뚱하게 하차설이 번질 만큼 인기 프로그램에서는 하차설 논란이 흔한 편입니다. 처음 김다현 양이 심사를 받을 때 냉정한 평가를 받아 하차설이 나온 게 아니냐는 추측도 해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논란을 잠재울 만큼 김다현 양은 매 무대에 화제를 일으키는데요. 열두 살이라는 나이가 믿기지, 나이가 믿기지 않을 만큼 매번 완순, 완순미가 넘치는 트롯 실력을 뽐내고 있는 김다현 양입니다. 이런 김다현 양의 트롯 실력은 청학동 훈장님으로 유명한 김봉곤 씨의 헌신적인 노력이 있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소리 국악을 접했고 오히려 트롯보다는 판소리 신동으로 알려져서 티비 출연도 하고 아버지와 함께 공연을 하러 많이 다녔다고 합니다. 김다현 양의 언니는 국립전통예술중학교에 다니면서 판소리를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해왔던 판소리가 뒷받침 되어서 그런지 김다현 양은 화룡포라는 곡으로 초등학생이라고는 믿기도 않을 만큼의 완숙된 감성을 이끌어내 미스트롯 최초 최연소 진이라는 타이틀을 얻어낸 바 있습니다. 김다현 양은 보이스트롯 준우승 출연자입니다. 이미 타 프로그램의 오디션 우승을 한 사람이 다시 다른 오디션 프로그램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화제성은 있으나 한편으로는 시기와 질투를 불러일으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반면에 그만큼 타 프로그램 준우승자이기 때문에 그만큼 혹독한 평가와 기대가 동시에 존재할 수도 있겠는데요. 이런 기대와 우려와는 달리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트로트 경연을 나와 무대 실력을 차분하게 기르는 김다현 양이 참 대견하다는 생각도 듭니다. 미스트로트가 워낙 인기가 많기 때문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편인데요. 미스트롯 김다현 하차 논란은 루머였습니다. 미스트로트 시청률이 고공행진하다 보니 여러 면에서 루머와 화제성이 같이 있나 봅니다. 아무쪼록 김다현 양의 활약을 기대하며 글을 마치겠습니다. 미스트로트 시청률은 이십구 점 팔 퍼센트가 나와, 나왔을 만큼 티비조선 간판 프로그램입니다.
미스트롯 원은 티비조선에서 제작하지 않았지만 미스터트롯과 미스트롯투는 모두 티비조선에서 만든 프로그램인데요. 매회 이슈를 만들어내면서 네이버 실시간 검색어를 휩쓸고 있습니다. 지난 목요일에는 미스트롯 준결승 진출자 선발전이 있었는데요. 저도 항상 재미있게 미스트롯을 시청하고 있지만 이번 미스트롯에서는 정말 이해하기 힘든 심사들이 몇몇 있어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방송이기에 이슈성을 노려 제작진이 약간의 조작을 하는 것은 없지 않아 있어 보이기도 하는데요. 예를 들어 미스트롯 원에서도 송가인과 홍자의 일일 데스매치에서도 송가인이 탈락하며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사게 만들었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리고 후에 패자 부활전으로 기사회생을 하여 다음 라운드 진출을 했던 모습은 누가 봐도 짜고 치는 줄 장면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요. 그때는 잠깐의 방송의 재미를 더하기 위해서 하는 모습이겠거니 하고 그냥 넘어갔지만 이번에는 그 선을 넘는 듯한 모습들이 자주 보이고 있어 실망스러운 마음이 들 때가 많은데요. 지난번 팀 미션에서도 양지은과 같은 실력자가 탈락하고 허찬미가 올라가는 모습은 정말 이해하기 힘들었던 장면으로 많은 분들이 이에 대해 불만스러움을 표출했던 것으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지난 목요일에 있었던 일일 매치에서도 역시 이해하기 힘들었던 심사 결과들을 볼 수 있었는데요. 저는 그중 가장 이해하기 힘들었던 부분이 바로 김다현과 김태현의 어부바 노래에 대한 심사평이었는데요. 미스트롯 심사단은 김태현 이백십, 김다현 구십 이라는 믿기 힘든 점수를 주었는데요. 누가 봐도 두 사람의 노래 경연의 결과는 이와 같이 나올 수는 없는 결과인 듯하며 특히나 심사위원단 말고 관객 투표의 결과는 정반대의 양상을 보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번 경연에서 만일 관객 점수가 없었다면 김다현은 결승전 진출을 할 수 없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김태현은 미스트롯투에서 찾은 신생 루키이고 김다현은 어떻게 보면 미스트롯이나 티비조선에서 보면 굴러 들어온 돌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그래서일까요? 어쩌면 티비조선에서는 자신의 방송사에서 처음 발굴한 신인을 키워주고 싶은 마음이 큰 것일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마치 김태연을 밀어 주기로 작당한 듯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어 화도 나고 실망스럽기 그지없는 상황이 상황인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어부바 작곡가인 정의송 씨 역시 시청자들의 입장과 같이 김다현의 점수에 불만을 표하고 있다고 하여 화제가 되고 있어요. 아래 내용은 어부바 작곡가인 정의송님이 이번 어부바 경연 심사평을 보고 한 이야기인데요. 이 노래는 누가 얼마큼 리듬을 잘 타고 가사가 지니고 있는 이미지를 잘 전달시키느냐에 승패가 달려있는 노래입니다. 이 노래를 만든 작곡가로서 저는 이 심사 결과에 어처구니가 없음을 넘어 비애를 느낍니다. 심지어 심사평에서 조영수 마스터 역시 리듬감과 전달력이 김다현이 더 뛰어나다고 평을 하기도 했죠. 왜냐하면 제가 보기엔 김다현 리듬을 잘 탔고 가사의 이미지 역시 잘 전달했고 노래의 이해력 또한 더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박선주 역시 김다현의 리듬감에 칭찬을 하는 모습까지 보이는데요. 도대체 심사는 왜 하며 심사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무엇을 듣고 무엇을 보고 평가를 하는 것입니까? 이 노래는 김다현에게 더 유리할 수밖에 없는 멜로디 선율과 느낌을 담고 있습니다. 맑고 명료한 목소리가 더 유리할 수밖에 없는 노래이기에 거칠고 두터운 소리로 노래하는 김태연 양에게는 다소 불리할 수밖에 어쩔 수 없는 구조적 맹점을 지니고 있는 노래입니다. 결과를 보고 믿을 수 없다는 표정에 참가자들의 마음이 저도 이해가 가네요. 참가자들 입을 다물지 못하는 모습, 저도 이 결과를 보고 그랬었죠. 그런데도 김태연 양이 이백십, 십, 구십 이라는 압도적인 점수차로 김다현을 이겼습니다. 제가 보기엔 리듬을 타는 것에서도 가사의 전달력에서도 노래의 이해력에서도 양에게 턱없이 뒤지는데도 말입니다. 저는 지금 김다현 양의 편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노래를 작곡한 작곡자의 입장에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도대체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듣고 심사를 하는 것입니까? 마스터분들 각자의 생각이 다를 수 있음을 인정하지만 이백십, 구십 이라는 점수는 해도 해도 너무하지 않은가요? 김태연 양이 무엇을 그리 잘해서 이토록 압도적으로 김다현 양을 이길 수 있다는 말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태연 양에게 압도적으로 높은 점수를 준 마스터 분들에게 유감의 뜻을 전합니다. 조영수 마스터는 김다현 칭찬은 다하고 점수는 김태연에게 주고 있는 것도 이해가 안 가죠. 제가 정말 하고 싶은 말들을 그대로 적어 올, 올.